서울 한복판 오십칠 층 빌딩의 맨 위층. 윤강호 회장은 통유리창 너머 도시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예순일곱의 나이, 꼿꼿한 어깨와 날카로운 눈빛. 새천년이 밝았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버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도연이 들어왔습니다. 서른네 살 아들의 표정엔 단호함이 서려 있었죠. 결혼하고 싶은 여자가 있습니다. 이서윤이라고 대한은행 강남지점 대리입니다. 보육원 출신입니다. 부모님은 안 계시고요. 정적이 흘렀습니다. 강호의 턱 근육이 경직되고 손가락이 책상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부모도 배경도 없는 여자를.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고 하는 소리냐? 하지만 그 순간 강호의 머릿속에 삼십육 년 전 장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일주일 후 강호는 낡은 파카와 해진 운동화를 신고 대한은행 강남지점으로 향했습니다. 건물 뒤편 골목을 지나던 그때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늙은 검은 개 한 마리가 은행 뒷문 옆 나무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옆에는 작은 강아지 세 마리가 우르르 모여 있었어요. 저게 매일 저기 있어요. 벌써 삼 년째예요. 은행 경비원이 지나가며 말했습니다. 주인은 박영진 중사님이었는데 예비군 훈련 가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죠. 그 뒤로 흑구는 매일 저 자리를 지켜요. 박영진. 그 이름을 듣는 순간 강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작년 겨울에 흑구가 새끼를 낳았어요. 아무도 아빠 개가 누군지 모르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배가 불러오더니 세 마리를 낳았죠. 근데 더 신기한 건 경비원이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흑구는 여전히 저 자리를 안 떠나요. 새끼들도 어미를 따라 매일 저기 있고 마치 뭔가를 같이 기다리는 것 같아요. 삼십육 년 전의 진실. 천구백오십오 년 여름 스물두 살의 윤강호는 지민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선대 회장이었던 아버지는 절대 허락하지 않았죠. 그날 밤 강호는 지민의 집 앞에서 그녀의 오빠 박영진을 만났습니다. 윤 선배, 우리 지민이를 제발 놔주세요. 지민이는 지금 임신했어요. 강호는 충격에 빠졌고 결국 명문가의 딸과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박영진과 지민을 다시는 찾지 않았습니다. 현재로 돌아와서 강호는 초라한 노인으로 변장한 채 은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서윤을 만났죠. 키오스크 앞에서, 창구에서, 그리고 결정적으로 흑구를 돌보는 서윤의 모습을 보면서 강호는 확신했습니다. 이 아이는 진짜 선한 사람이구나. 하지만 어느 날 강호는 서윤이 흑구에게 하는 말을 엿듣게 되었습니다.
흑구야, 외삼촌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기억나? 지민이 엄마를 닮았구나 라고. 강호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다. 긴급조사 결과 강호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서윤은 지민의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영진의 일기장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죠. 나는 내가 강호를 포기하게 만들려고 거짓말을 했어. 서윤은 강호의 딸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민의 딸이었습니다. 흑구의 새 생명. 상견례 날 모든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당신은 내 딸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사랑했던 여자의 딸이에요. 서윤도 울며 답했습니다. 어머니가 회장님을 끝까지 사랑했다고 외삼촌이 말씀하셨어요. 이제라도 당신을 지키고 싶습니다. 며느리로 그리고 딸로. 이천 년 구월 이십삼 일 결혼식. 서윤과 도연의 결혼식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흑구가 세 마리의 새끼들과 함께 결혼식장에 나타난 겁니다. 삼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자리를 떠난 거였죠. 흑구야. 서윤이 개를 안았습니다. 흑구는 꼬리를 흔들며 새끼들을 서윤에게 소개했어요. 강호는 그 모습을 보며 눈시울을 적셨습니다. 영진아, 너도 보고 있니? 지민아, 너희 딸 행복하게 결혼했어. 식이 끝나고 수의사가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회장님, 흑구가 또 임신했습니다. 이번엔 쌍둥이일 것 같아요. 뭐라고? 신기하죠? 흑구는 이미 열 살이 넘었는데 계속 새끼를 낳아요. 마치 뭔가 책임을 다하려는 것처럼요. 이천 년 십이월 두 가지 기쁜 소식. 크리스마스 이브 윤강호 회장의 저택에 가족이 모였습니다. 아버님. 서윤이 도연의 손을 잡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저 임신했어요. 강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이냐? 네. 의사 선생님이 쌍둥이라고 하셨어요. 바로 그때 밖에서 깽깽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흑구가 또 다섯 마리의 새끼를 낳은 거였습니다. 세상에. 강호는 흑구를 안아들었습니다. 늙은 개는 피곤한 듯 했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빛났어요. 너는 새로운 생명을 만들고 있구나. 기다림이 끝났으니 이제는 지킴의 시간인 거지. 이천일 년 칠월 십오일 탄생. 서울 성모병원 분만실. 으아앙, 으아앙. 쌍둥이 남매가 태어났습니다. 강호는 유리창 너머로 손주들을 바라봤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지민아 봐, 내 손주들이야. 그리고 강호는 옆에 앉아있는 흑구와 여덟 마리 새끼들을 내려다봤습니다. 이 아이들도 내 가족이야. 이상하게도 흑구의 새끼들 중 두 마리는 쌍둥이 손주들과 특별한 교감을 보였습니다. 한 마리는 온순하고 한 마리는 활발했죠. 마치 남매처럼.
회장님, 이 두 마리는 아기들 곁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의사가 말했습니다. 보통 개들은 아기를 경계하는데 얘들은 아기들을 지키려고 하네요. 마치 형제처럼요. 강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렇게 하자. 그런데. 강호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남자 아기 이름은 지후, 여자 아기 이름은 미나다. 그리고 개들 이름은. 강호가 두 마리 강아지를 안아들었습니다. 너는 까망이, 너는 별이다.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새천년의 끝. 윤강호의 저택 마당에는 특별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흑구는 나무 아래 평화롭게 누워 있었고 여덟 마리 새끼들은 주변에서 뛰놀고 있었습니다. 서윤은 쌍둥이를 안고 있었고 도연은 까망이와 별이를 쓰다듬고 있었죠. 강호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님, 새해에는 뭐 하실 거예요? 서윤이 물었습니다. 글쎄, 손주들 키우는 거. 그리고 흑구네 가족도 돌보고. 아버님은 이제 외롭지 않으시겠어요. 그때 티비에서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 개최 확정, 대한민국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할 것. 아, 맞다. 내년엔 월드컵이 있지? 도연이 말했습니다. 지후랑 미니가 크면 같이 경기 보러 가야겠어요. 그리고 강호가 흑구를 바라봤습니다. 얘들도 데려가자. 가족 모두 함께. 이천이 년 일월 일일 새로운 시작. 새해 첫날, 흑구는 또다시 특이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집 앞마당에 구멍을 파기 시작한 겁니다. 왜 저러지? 도연이 이상하게 여겨 다가갔습니다. 흑구가 무언가를 물고 나왔어요. 낡은 군번줄이었습니다. 박영진의 군번줄. 이게. 강호가 떨리는 손으로 받아들었습니다. 군번줄 뒤에는 작은 쪽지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강호 형에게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겠죠. 미안합니다. 그때 거짓말을 했습니다. 지민이는 임신하지 않았어요. 형을 떼어놓으려고 제가 거짓말을 한 겁니다. 하지만 형, 한 가지는 진실입니다. 지민이는 형을 끝까지 사랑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다른 사람의 아이를 낳았지만 그 아이 서윤이를 보며 늘 이렇게 말했죠. 이 아이가 강호 씨 아이였으면. 기다림을 끝내고 새로운 시작을 하세요. 그리고 언젠가 서윤이가 행복해지는 날, 흑구의 새끼들이 서윤이 아이들과 함께 자라는 날이 오면 그게 바로 지민이와 제가 바라던 세상입니다. 사랑은 혈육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들어진다고. 박영진 올림. 에필로그 이천이 년 유월 월드컵 개막식 날. 윤강호 일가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모여 있었습니다. 생후 십일 개월 된 지후와 미나는 아빠 도연의 품에 안겨 빨간 응원 티셔츠를 입고 있었죠.
그 옆에는 까망이와 별이도 붉은 악마 목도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강호가 손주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었어요. 강호는 흑구를 쓰다듬었습니다. 이제 열세 살이 된 늙은 개는 편안하게 강호의 무릎에 머리를 기대고 있었죠. 흑구야, 봐, 저게 바로 영진이와 지민이가 꿈꿨던 대한민국이야. 사람들이 하나 되어 꿈을 꾸는 나라. 흑구가 꼬리를 살짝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저 아이들. 강호는 지후와 미나 그리고 까망이와 별이를 바라봤습니다. 저 아이들이 커가면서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거야. 이천이 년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이야기가. 경기장에 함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지후가 작은 손을 들어 흔들었고 미나가 까르르 웃었습니다. 까망이와 별이도 짖었어요. 그 순간 하늘에서 따뜻한 햇살이 내려왔습니다. 강호는 그 빛 속에서 지민과 영진의 미소를 보았습니다. 고마워, 강호야, 우리 딸 지켜줘서. 형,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그리고 이십 년 후, 이천이십이 년 스물한 살이 된 윤지후와 윤미나. 그들은 까망이와 별이의 후손들과 함께 새로운 모험을 시작합니다. 할아버지 윤강호가 남긴 유산, 외할머니 박지민의 사랑, 외삼촌 박영진의 희생, 그리고 흑구와 그 후손들이 지켜온 가족의 의미. 이 모든 것이 담긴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놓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